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 유닛 이십일, 이십일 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마지막 시간이고요. 페이지는 백오, 백오 쪽입니다. 일 번 그가 심장수술을 받았다는 것은 사실이다 라는 문장 바로 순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이다를 먼저 합시다. 사실 일 번, 이다 이 번, 그가 심장수술을 받았다는 것은 이라는 한 문장이 또 덩어리로 왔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것은 세 번째, 그가 네 번째, 심장수술을 받았다는 한 번에 같이 할게요. 심장, 심장수술을 받다가 영어로 get heart surgery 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이다 라고 했으니까 the truth 라고 먼저 쓰죠. The truth. 뒤에 나올 일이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관사 the를 써서 the truth 라고 썼습니다. 그럼 이다 라고 쓰면 비동사 써야 되는데 truth가 삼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is를 썼고요. 그 다음에 that절이 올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뭐 많은 것은 해당하는 접속사 that을 쓸 겁니다. 그리고 다시 접속사를 쓰, 썼으니까 주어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 그가 라고 했으니까 he 쓰시고요. 그 다음에 심장수술을 받다라는 숙어, 숙어 표현이 get heart surgery 였는데 여기 보면 받았다 해서 과거형이기 때문에 get의 과거형 got을 쓰면 되는 거죠. got, 그 다음 heart surgery 이렇게 쓰면은 문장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the truth is that he got heart surgery 해서 the truth 사실은 is 이다. 그래서 이때 is 이형식 동사고요. 뒤에 that부터 surgery까지가 문장이 보어절로 와줬고요. 여기는 보어절 부분이고 다시 그 안에서 동사 got 삼형식 동사 와가지고 heart surgery 얘가 목적어 구로 따라오는 구조입니다. 다음 이 번 부모들이 십 대 자녀들을 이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문장이네요. 자, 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한 덩어리가 될 거고 지금 여기 보면 it을 이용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가주어 진주어 부분으로 쓸 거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하다를 먼저 할 거거든요. 불가능하다라는 말은 불가능한이라는 형용사에 이다 라는 비동사가 왔기 때문에 이다를 먼저 쓸 거고요. 그 다음에 거의 불가능한을 두 번째로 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문장이 시작해야 돼서 접속사 것은 해당하는 얘를 쓸 거고 그 다음 주어 부모들이가 네 번째로 와야 되고요. 그 다음 이해하는 이라는 이해하다라는 동사 쓸 거고 누구를 십 대 자녀들이 여섯 번째로 오면 되겠습니다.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어 보면 이다 라고 해서 바로 비동사 쓰려면은 가짜 주어 it이랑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it is 이렇게 쓰면은 이다 라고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거의 불가능한 이라고 했기 때문에 거의에 해당하는 부사 almost 가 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불가능한이라는 형용사 impossible 쓰시면 되죠. It is almost impossible 이렇게 하면은 거의 불가능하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것 해가지고 접속사 that을 써서 다시 주어 동사를 시작할 건데요. 부모들이 라고 했기 때문에 parents라고 쓰시면 되죠. parents. 그 다음에 이해하다라는 동사 understand. Parents understand 라고 쓰시고요. 그 다음에 십 대 자녀들을 이라고 했는데 누구 자녀입니까? 그 parents, 부모들의 자녀이기 때문에 소유격 their 같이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their 십 대 teenage teenage kids 이렇게 하면은 십 대 자녀들이라는 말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It is almost impossible that parents understand their teenage kids 해가지고 이때 it은 가짜 주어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다 라고 해서 이때 is 이형식 동사고요. The almost impossible에서 almost는 impossible 꾸미는 부사가 따라온 거고 impossible이 형용사 보어로 왔고요. 그 다음 뒤에 여기 that부터 kids 끝까지 이 부분이 주어절, 진짜 주어 부분이거든요. 주어절이 와가지고 다시 주어 동사가 왔는데 parents가 주어가 understand가 삼형식 동사로 쓰여가지고 뒤에 their teenage kids 부분이 목적어 구로 따라와 준 거죠. 얘는 원래 문장은 여기 부분이 주어였기 때문에 that parents understand their teenage kids 까지가 주어였고 it's almost impossible이 뒤에 붙었어야 되는 건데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뒤로 보내가지고 가짜 주어 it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는 거죠. 다음 삼 번. 자, 과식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은 확실하다라는 문장입니다. 얘도 덩어리로는 과식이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은 이 한 덩어리인데 여기 보면 it을 이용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얘도 가짜 주어를 쓸 거라서 확실하다 이쪽 부분이 먼저 와야 되거든요. 확실하다라는 말은 확실한이라는 형용사에 이다라는 말이 합쳐진 거고요. 처음에 쓸 거는 이다 이고 두 번째는 확실한이 두 번째로 옵니다. 그 다음 것은 해당하는 접속사 that을 쓸 거고요. 그리고 과식이가 주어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좋지 않다가 다섯 번째로 오고 건강에가 여섯 번째로 와주면 되는 구조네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순서를 잡았으니까 문장을 만들어 보면 이다 라고 했으니까 가짜 주어 it 쓰시고 it is 이렇게 쓰면 이다가 됩니다. 그다음 확실한이라는 형용사 sure 쓰시면 되겠죠. It is sure 라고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뭐 하는 것은 해당하는 접속사 that을 써요. 그리고 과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overeating이 과식한, 이제 과식하다가 영어로 overeat이 과식하다고 거기다가 ing를 붙여주면은 과식하는 것은, 과식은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overeat에다가 ing 붙여가지고 overeating 하면은 과식하는 겁니다. 그게 좋지 않다라는 말이 뒤에 와야 되는데 우리가 좋다는 영어로 be good for 이라는 숙어 표현이 있어요. be good for, be 동사 쓰고 good 쓰고 for 쓰는 건데 여기선 좋지 않다라고 했기 때문에 be 동사 일단 쓰고요. overeating이 주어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해서 is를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안 좋다라고 했으니까 not을 씁니다. is not. 그 다음에 어디 어디에 좋은 할 때 good for 이라는 덩어리가 쓰는 거 얘기했죠. 그래서 is not good for 라고 해서 좋지 않다가 되는 거고 건강해 라고 했기 때문에 health가 뒤에 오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it is sure that overeating is not good for health. 그래서 이때 it은 가짜 주어니까 해석하지 않고요. 그냥 이다의 is 이 형식 동사 왔고 sure이 형용사가 보어로 와주는 거고요. 뒤에 that절, that부터 health 끝까지가 진짜 주어 부분, 이거를 진주어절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뒤에 다시 주어로 overeating이 왔고 동사는 is. 얘 형식 동사 뒤에 good이라는 형용사가 보어로 왔고요. 뒤에 전치사 구, for health는 전치사 구, 부사 구로 쓰이는 거죠. 그다음 overeating이라는 동사도 원래 동사였죠. 얘 동사가 동명사가 된 건데 overeat 얘는 일형식으로 자체가 쓰여서 과식하다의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다음 사 번. 자, 나는 네가 휴식을 취해야 한다고 생각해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아볼게요. 나는 일 번, 생각해 이 번이죠. 그 다음에 네가 휴식을 취해야 한다고 이 덩어리가 뒤쪽에 다시 문장으로 와줘야 되는데 거기에 알맞은 접속사 that을 쓸 거라서 뭐뭐 한다고가 세 번째로 와야 되고요. 다시 주어 네가 네 번째로 와야 되고 휴식을 취해야 한다. 얘는 덩어리로 볼게요. 휴식 취하다가 get some rest 라고 우리가 앞에서 한번 했거든요. 그 덩어리로 같이 쓸 거기 때문에 같이 봅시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순서를 잡았으니까 문장을 만들어 보면 나는 이라고 했으니까 I 쓰면 되고요. 생각해 라고 했으니까 think 씁니다.
그 다음에 뭐뭐 한다고 해당하는 접속사 that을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주어를 써요. 주어는 네가 라고 했으니까 you 쓰면 되죠. 그 다음에 휴식을 취하다가 get some rest고 뭐뭐 해야 한다라는 말은 어떤 조언이나 충고를 해주는 말이기 때문에 어울리는 조동사가 should예요. should. should 쓰시고 뒤에 동사 원형 get 쓰시고 그리고 some rest 라는 거 숙어 표현 쓰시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I think that you should get some rest. 나는 생각해. 이때 think 삼형식 동사고요. 그 다음에 뒤에 that절, that부터 rest까지가 목적절로 따라온 거고 이렇게 목적절로 올 때는 우리가 여기 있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하다 그랬죠. 그러면은 없이 쓰면은 I think you should get some rest 라고도 쓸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때 should get의 get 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some rest 부분이 목적어 구로 따라와 주는 겁니다. 다음 오 번. 나는 네가 나에게 거짓말했다는 것을 알고 있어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아볼게요. 나는 일 번, 알고 있어 이 번, 네가 나에게 거짓말했다는 것을, 이것도 덩어리로 같이 보면서 접속사 절이 와야 되는 거고요. 그럼 것을이 세 번째로 와야 되고 다시 주어 네가 네 번째로 와야 되고 거짓말했다인데 어, 일단 거짓말했다. 누구한테? 나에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해봅시다. 나는 알고 있어 라고 해서 나는에 해당하는 I 쓰고요. 그 다음 알고 있다 라고 합니다. 알고 있다는 know 쓰시면 되죠. 그럼 I know가 되고요. 그리고 다시 것을 해당하는 접속사 that을 써요. 그리고 네가 라고 쓰니까 you 쓰시고요. 우리가 거짓말하다 라는 숙어 표현이 tell a lie가 있어요. Tell a lie. Tell a lie. 이렇게 하면 거짓말하다 라는 뜻이고 거기 사이에 나에게 라는 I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tell하고 a lie 사이에 tell me a lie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야 나에게 거짓말을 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I know that you tell me a lie. 근데 여기서 거짓말을 했다 라고 했으니까 과거형이죠. 그럼 tell의 과거형 told를 써주셔야 돼요. 과거에 거짓말 했다는 걸 내가 지금 안다 라는 의미로 쓰는 거기 때문에 I know that you told me a lie 이렇게 해서 나는 알아. 네가 거짓말, 나에게 거짓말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되는 거고요. 저 밑에 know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that부터 lie까지가 음, 여기 that절, 목적절 that이 되는 거고. 자, 이때 told는 사형식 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me가 간접 목적어, a lie가 직접 목적어 이렇게 와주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목적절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해요. 얘 없어져 버리면 I know you told me a lie 라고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이렇게 사형식으로 쓰이는 그 수여 동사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는 건데 얘는 삼형식으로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얘랑 같은 게 어떻게 쓸 수 있냐면 told a lie 쓰고 뒤에 to me 이렇게 쓰면은 똑같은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told me a lie라고 써도 되고 told a lie to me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육 번. 자, 나는 부모들이 자녀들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라는 문장이네요. 순서 잡아봅시다. 나는 일 번, 생각한다 이 번, 부모들이 자녀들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고가 한 번에 문장으로 다시 들어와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뭐뭐 한다고에 해당하는 접속사 세 번째로 와야 되고 부모들이가 네 번째 주어로 와야 되고 그 다음에 존중해야 한다가 다섯 번째로 동사 부분에 와야 되고 자녀들의 사생활이 여섯 번째 목적어 부분으로 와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순서에 맞춰서 문장을 만들면 나는 이라고 쓰니까 I, 생각한다 라고 쓰니까 think, 그 다음에 접속사 that을 불러오죠. 그리고 다시 주어를 써요. 부모들이라고 했으니까 parents 쓰시면 되죠. parents. 그 다음 존중해야 한다라고 했는데 당연한 거, 조언, 충고 이런 느낌으로 뭐뭐 해야 한다의 뜻이기 때문에 should라는 조동사랑 어울려서 쓰면 되고요. 존중하다라는 동사 respect를 쓰면 됩니다. 그럼 should respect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다음 자녀들의 사생활인데 이것도 누구 자녀입니까? 부모들의 자녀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하는 소유격 their를 써주시고요. their 쓰시고 그 다음에 자녀들 해가지고 their kids 쓰시면 그들의 자녀들의 이라는 뜻이고 사생활이라고 했기 때문에 privacy라고 쓰면 됩니다. privacy. 전체적으로 I think that parents should respect their kids' privacy. 그래서 나는 생각해 라고 해서 이때 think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that부터 privacy까지가 목적절로 와주는 거고 여기 있는 뒤에 다시 should respect, respect 삼형식 동사로 쓰여서 뒤에 their kids' privacy 부분이 목적어 구로 따라오는 거고 요게 목적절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that 생략 가능해서 요거 없애고 I think parents should respect their kids' privacy 라고도 쓸 수 있습니다.
다음 칠 번. 문제는 그가 우리의 비밀을 알고 있다는 것이다 라는 문제네요. 그 다음에 어, 순서 잡아보면 문제는 이 처음에 오고요. 이다 두 번째로 오고요. 그가 우리의 비밀을 알고 있다는 것 요까지가 보어절로 다시 오기 때문에 뒤에 다시 것 이게 접속사로 세 번째로 쓰였고 그가가 네 번째로 오고 알고 있다가 다섯 번째로 오고 우리의 비밀이 여섯 번째로 오는 겁니다. 이걸 순서에 맞춰서 써보면 문제는 이라고 했어요. The problem 이라고 쓰면 되죠. 문제가 뭐냐? 뒤에 있는 그가 우리의 비밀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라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는 문제라서 앞에다 정관사 the를 붙이고 the problem 이라고 썼습니다. 그럼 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 is를 써요. The problem is. 그 다음에 뭐뭐하는 것이라는 접속사 that을 쓰면 되죠. 그리고 그가라는 주어 he를 쓰고요. 그럼 알고 있다라는 말 know를 쓸 건데 he가 삼인칭 단수기 때문에 know에다가 s 붙여서 knows라고 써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비밀이라고 했기 때문에 our secret 이라고 쓰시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The problem is that he knows our secret 가지고 문제는 이다 해서 it is 이 형식이고요. 뒤에 that부터 secret까지가 보어절, 비동사 뒤에 이 형식일 때 보어절이 오기 때문에 that절이 보어절이고 뒤에 다시 동사로 knows가 있는데 얘는 삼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our secret이 그래서 목적어 구로 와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문제의 영어 문장 만들어 보는 거였고요. 그 다음 밑에 주어진 자료와 접속사 이용하여 짧은 글 완성하기라는 문제가 있어요. 여기 보면 주어진 글이 있습니다. Truth 해가지고 사실, 진실이라는 말이 있고 We need clean water and air to survive 해가지고 우리는 필요해 clean water and air까지 같이 해봐가지고 깨끗한 물과 공기인데요. 뭐 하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 problem 문제가 나옵니다. Human activities pollute the air and water. Human activities 인간 활동들이 pollute 하면은 오염시킨다. The air and water 공기와 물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음 my opinion 나의 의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We should reduce the use of paper. 우리는 should reduce 조동사랑 동사랑 같이 해석해야 되고요. 한 번에 보셔야 됩니다. 줄여야 해 라는 말이고 the use of paper 종이의 사용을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 보면은 use가 있고 여기는 use가 있는데요. 제가 방금 발음을 얘는 use, s 소리를 냈고 얘는 use, z 소리를 냈습니다. 차이는 명사할 때는 use, 동사할 때는 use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여기는 자리가 명사 자리죠. 정관사 뒤에 명사로 왔기 때문에 use라고 읽으셔야 되고요. 여기는 나중에 읽어보면 알겠지만은 동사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use라고 읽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밑에 끌고 올게요. We had better use public transportation and stairs. 그러면 우리는 had better 뭐뭐 하는 게 낫다라는 표현이죠. 여기 use까지 한번 해석하면은 사용하는 게 나아. Public transportation and stairs 같이 해석해서 어, 그 대중교통이죠. 대중교통과 계단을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이거를 이용해서 옆에 글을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옆에 보면 It is true blank we need clean water and air to survive 라고 돼 있어요. It is true에서 it으로 시작했으니까 가짜 주어죠. 사실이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다시 we need가 주어 동사 왔기 때문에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거는 접속사 that이겠네요. 그리고 여기 that부터 survive까지가 진짜 주어 역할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it is true, 사실이다. That we need clean water and air to survive 해가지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깨끗한 물과 공기를 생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네요. 그 다음 but the problem is blah blah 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다 라고 해가지고 뒤에 다시 어떤 문제인지 아까 앞에서 우리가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인간 활동이 공기와 물을 오염시킨다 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말을 그대로 적어볼게요. But the problem is that 접속사 쓰고 그 다음에 인간 활동이라고 해가지고 human 어, 여기 소문자 쓸게요. Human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activities, activities 라고 쓰면 되고요. 그다음 오염시킨다에 pollute 씁니다. 그리고 공기와 물을 이었기 때문에 the air and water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다시 but the problem is that human activities pollute the air and water 이렇게 해서 문제는 이다. 뭐냐? 인간 활동이 오염시킨다는 거다. 공기와 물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for example, making paper and driving cars make our environment dirty 라고 했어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라는 말이죠. Making paper, 종이를 만드는 것과 driving cars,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은 make our environment dirty, 만든다 우리의 환경을 더럽게 이렇게 됩니다. So I think that we should reduce the use of paper. 그래서 나는 생각한다. We should reduce. 우리가 줄여야 한다고 the use of paper, 종이의 사용을 이렇게 되는 거죠. Also, I think that I think blah blah instead of elevators or escalators. 또한 이란 말이죠. 나는 생각해 하고 뒤에 내용이 적어야 되는데 아까 뭐 해야 된다고 생각했냐면 대중교통과 계단을 이용하는 게 더 낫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I think that we had better 쓰고요. 그 다음에 이용하다에 해당하는 동사 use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중교통이라고 해서 public transportation and stairs 뭐 쓰죠? Instead of 해서 elevators or escalators 해가지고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대신에 라는 표현이거든요. 다시 also I think that we had better use public transportation and stairs instead of elevators or escalators 해가지고 난 생각해 우리가 사용하는 게 더 낫다고 대중교통과 계단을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 대신에 라고 되는 겁니다. 저렇게 적어서 전체적으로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It is true that we need clean water and air to survive. But the problem is that human activities pollute the air and water. For example, making paper and driving cars make our environment dirty. So I think that we should reduce the use of paper. Also, I think that we had better use public transportation and stairs instead of elevators or escalators. 문장 형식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So it is true 에서 이때 is 이형식 동사입니다. 뒤에 true가 형용사와 보어로 왔고요. 그다음 여기 that절, that부터 survive까지가 진짜 주어 부분이라고 했죠. 여기 가짜 주어, 진짜 주어 부분이고 need 동사 여기 삼형식 동사 clean water and air이 목적어 구로 왔고요. 그 다음에 to survive 얘는 얘 자체가 생존하기 위해서 라는 뜻인데 얘도 원래 동사였죠. 얘는 일형식 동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the problem is is 이형식 동사라서 뒤에 that부터 water까지가 보어절이 왔다고 했고요. 그리고 뒤에는 pollute 얘는 삼형식 동사라서 뒤에 the air and water이 목적어 구로 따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 이제 making paper and driving cars 에서 and가 making paper 부분하고 driving cars하고 이렇게 두 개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주어가 이렇게 두 개가 있으니까는 목, 그 복수라서 여기에 make라는 동사 원형 썼고요. 얘는 오형식 동사입니다. 그래서 our environment가 목적어로 왔고 dirty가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가 와주는 거거든요. 이때 making paper, make 동사죠. 얘 삼형식이라서 뒤에 paper이 목적어로 왔고 driving cars에서 drive 동사죠. 얘도 삼형식이라서 뒤에 cars가 목적어로 오는 거고요. So I think that I think 얘 삼형식 동사죠. 뒤에 that 접속사 와가지고 that부터 paper까지가 목적절의 역할을 하는 건데 이때 that 생략 가능하니까 없앨 수도 있다 그랬고요. 그 다음 should reduce의 reduce 삼형식 동사 그래서 뒤에 the use of paper이 목적어 구로 왔고요. 뒤에 다시 I가 주어 think가 동사인데 얘 삼형식 동사고요. 뒤에 that부터 끝까지가 목적절이고 여기도 마찬가지 that 생략 가능해서 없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had better use까지 같이 had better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까지 같이 동사로 취급해서 use 삼형식 동사로 쓰였고 public transportation and stairs가 목적어 구로 와주는 거고 instead of 이거는 전치사기 때문에 여기부터 escalators까지는 전치사 구 부사구로 묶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을 다 끝냈고요. 다음 시간에는 시간이나 조건의 접속사 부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 See you next time.